PC방에서 쳐본 커세어 청축, 그거 이후로 쿨러마스터 청축, 그거 이후로 처음이에요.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쟈글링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키보드는 많은 키붕이들이 바라왔던 체리사의 텐키리스 RGB 키보드, 이름하여 체리 G80 3000S TKL RGB 제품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체리사의 제품은 MX board 3.0S만 주구장창 리뷰를 해왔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처음으로 체리사의 제품 중에 다른 라인업인 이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PC디렉트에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협찬해주신 PC디렉트에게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제품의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케이스가 기존의 체리 MX board 3.0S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길었죠. 왜냐면은 그거는 텐키리스 버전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많은 유저들이 왜 체리 MX board 3.0을 안 샀겠어요? 텐키리스를 원하는 유저들이 눈물을 머금고 못 산 겁니다. 텐키리스를 원하는데 체리 MX board 3.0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좌우가 넓어요. 너무 길어요. 책상 공간을 굉장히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눈물을 머금고 안 샀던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무보강 구조를 활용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텐키리스 그리고 유저들이 원하는 RGB까지 유저의 needs와 wants를 전부 총망라를 해서 요거 하나에 딱 몰아넣은 거예요. 체리 입장에서는 그만큼 의미가 깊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MX 체리 이렇게 돼 있고요. 체리 로고. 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MX blue black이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청축의 까만색 하우징인 것 같아요. 사실 제가 흑축을 요청을 드렸긴 했는데 청축을 보내주신 그런 느낌이네요. 자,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청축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쨌든 청축을 받은 것 같죠? 청축을 받았습니다. 청축을. 클릭 소리가 나네요. 예. 자, 뭐 괜찮습니다. 예, 체리 무보강 청축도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일단 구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닐에 감싸서 키보드가 들어있고 안에는 설명서 하나만 덩그러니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오리지널 체리 점점점, 굉장히 아련한 그런 느낌의 문구까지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일체형입니다. MX board 3.0 같은 경우에는 분리형이었죠. 마이크로 5핀인데 어쨌든 분리형이었습니다. 유저들은 분리형의 케이블을 원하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일체형이라는 점이 약간은 아쉽게 느껴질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아, 굉장히 영롱합니다. 일단 딱 봐서 느껴지는 거는 광량이 그렇게 강하지만은 않다라는 점 가장 크게 느껴지는 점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체리 스위치만 탑재를 한 다른 기업의 제품이 아니라 그 텐키리스와 RGB 출시에 보수적이라고 하는 체리에서 내놓은 제품이라 더더욱 의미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MX Board 3.0S의 열풍을 잠재우고 그보다 더 뜨거운 새로운 가성비 키보드의 어떤 트렌드를 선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분리형 케이블이 아니라 일체형 케이블이라는 점은 약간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키보드를 한 대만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크게 단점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키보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형 같은 경우에는 키캡 같은 경우 체리 높이의 기본적인 키캡을 사용하고 있고 굉장히 약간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 옆을 보시면은 텐키리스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책상 공간 활용이 잘 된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이 길이가 이 두 뼘밖에 안 돼요. 두 뼘도 안 됩니다, 사실상. 그만큼 좌우의 길이가 짧기 때문에 체리 키보드 중에서 텐키리스 제품이 거의 없다는 걸 감안하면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내부는 최신 스위치를 탑재를 했습니다. 네, 삼신청이라고 하죠. 네, 청축이니까 삼신청이라고 합니다. 신신신청이에요. 이거는 2020년 이후에 생산된 체리의 스위치를 갖다가 삼신을 앞에 붙이는데 이거는 청축이기 때문에 삼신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금형이 달라졌고 결론적으로 말하면 가장 좋은 체리의 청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외부는 이렇게 보신 것과 같이 굉장히 세련된 모습이지만 정체성이 그대로 보존된 듯한 그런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어요. 이 체리 키를 포함해서 말이죠. 체리사의 모든 스위치는 독일에서 생산된다고 합니다. 체리는 50년의 유구한 전통을 자랑하는 짬과 바이브를 가지고 있죠. 굉장히 정밀한 공정, 6시그마 수준의 최상의 QC, 기술 신뢰도, 이것을 총망라하여 짜깁기한 제품이 바로 이 체리의 G80 3000S 텐키리스 RGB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무보강 구조, 그러니까 나사가 없고 금속판이 없어요. 그래서 부드럽고 독특한 타건감을 가지고 있고 통울림 같은 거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구조상. 자, 스테빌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체리식 stabilizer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RGB를 보시면은 1600만 색상의 RGB가 있고 이 체리키를 꾹 눌러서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커스터마이징 기능도 자유자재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즘 기계식 키보드라면 당연히 가지고 있어야 할 N키 rollover, anti ghosting이라고도 하죠. 무한 동시 입력 당연히 가능하고요. FN키와 F9키 이렇게 윈도우 표시가 돼 있죠. 이 키를 누르면 윈도우를 잠글 수가 있습니다. 게이밍 유저들을 신경 써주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죠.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윈도우가 잠겼을 경우에는 이 윈도우 키가 빨간색으로 불빛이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인디케이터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무게 같은 경우에는 네, 굉장히 가벼워요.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기계식 키보드의 무게가 아닙니다. 약 630g 정도 된다고 하는데 굉장히 가볍습니다. 네, 그냥 흔히 아시는 membrane 키보드 정도의 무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안에 스위치가 들었고 여러가지 이제 기계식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무게를 좀 더 잡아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데 이렇게 가볍게 만들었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좀 놀랐습니다. 휴대성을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제품을 만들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네, Steps Culture 2 당연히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체리 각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체리 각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제품은 왓키에서 99,000원 할인을 먹이면은 98,500원에 구매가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 굉장히 따끈따끈한 신제품이고요. 지금 이 영상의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은 살 수 있는 링크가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타건을 진행을 해볼게요. 체리 청축은 진짜 오랜만입니다. 제가 예전에 PC방에서 쳐본 커세어 청축, 그거 이후로 쿨러마스터 청축, 그거 이후로 처음이에요. 한번 체리 청축, 청축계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체리 청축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신신청, 얼마나 찰칵거림과 체리 특유의 깔끔한 키감이 공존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 자, 이상 타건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느꼈던 거는 이런 청축의 키감이 있을 수가 있구나. 굉장히 재밌는 키감이에요. 제가 예전까지 알았던 청축 같은 경우에는 그 클릭음이 주체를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경박하게 클릭음이 들렸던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 클릭음을 흡수를 해주는 그런 어떤 장치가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말로 표현하기는 힘든데 기존의 체리 청축이 막 엄청나게 그 클릭 클릭 클릭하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게 났다면 이거는 절제된 어떤 청축 클릭감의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재밌는 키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키보드에 대한 상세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굉장히 잘 뽑힌 그런 키보드라고 생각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리니어와 런클릭도 한번 쳐보고 싶긴 해요. 피씨디렉트 여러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자, 이 키보드에 대한 ASMR 그것도 나중에 곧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청축인 거를 감안해서 굉장히 ASMR 유튜버들이 하는 것처럼 한번 찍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